안녕하세요. 주식석세스 석기택입니다. 금일은 이천이십일 년 이월 육일 토요일입니다. 어제 퇴근하고 집에 와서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잠깐 누워있다가 찍어야지 하고 눈을 떴더니 아침입니다. 오랜만에 회사 생활이 생각보다 많이 피곤한 것 같고 빨리 돈 모아서 전업 투자자를 해야 되는데 아마 계속 회사를 다니게 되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지난주에는 하루도 안 쉬고 계속 상승만 있었던 것 같은데 어제는 코스피가 일 점 공칠 퍼센트 상승한 삼천백이십 포인트로 장을 마감하였고 <clears throat> 이월 사일에 일 점 삼 퍼센트 정도 떨어졌었네요. 코스닥 역시 영 점 이구 퍼센트 상승한 구백육십칠 포인트로 장을 마감하였습니다. 어젠 특별한 이슈는 없었던 것 같고 그저께 목요일에 오랜만에 종목 하나를 매수하여 금일 간단하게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없었던 것 같고 이번에 매수한 종목은 유니테스트입니다. 유니테스트는 십이월에 매수하자마자 며칠 만에 급등하여 수익 실현을 한번 했는데 최근 주가가 다시 많이 떨어져서 재매수를 하였고 그때 당시 방송에 썼던 자료를 다시 봤는데 지금이랑 상황에 큰 차이가 없어서 예전 자료를 다시 한번 활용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유니테스트는 반도체 후공정 검사 장비 업체로서 기존 해외 제품이 주류를 이루던 메모리 반도체 검사 장비 국산화에 성공해 국내 반도체 제조사의 가격 경쟁력 향상에 높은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본업인 반도체 검사 개발과는 별개로 사업 다각화를 위해 태양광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데 동사는 차세대 태양광 기술이라고 할 수 있는 페로브스카이트 대면적 생산 기술을 보유하고 있으며 피에스씨 활용 확대에 따른 실적 성장이 예상됩니다. 피에스씨는 기존 폴리실리콘 셀 대비 원가의 삼분의 일 수준에 불과하고 전자의 이동이 쉬워 이십 배 이상 얇게 생산이 가능한 점이 있습니다. 유니테스트의 매출 구성으로는 반도체 검사 장비가 오십이 퍼센트, 태양광 사업이 사십사 퍼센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유니테스트의 연간 실적과 컨센서스입니다. 장비 공급의 지연으로 이천십팔 년 이후 작년과 올해 매출이 떨어졌지만 이천이십일 년 이후 기대 실적에서 나타난 것과 같이 내년부터 좋은 실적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좋은 실적을 기대하는 이유는 아래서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유니테스트의 일 년간 일봉 차트입니다. 이때 당시에 제가 이만 이천 원 부근에 매수를 하였는데 최근 다시 이만 이천 원으로 와서 재매수를 하였습니다. 최근 삼 개월의 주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주가가 다시 이만 이천 원대로 내려와서 제가 이때 당시에 매수를 하였는데 그 차트상으로는 지금 매수하기가 좋은 시점으로 보입니다.
팔월 이후 신재생 테마인 태양열 관련주 top pick으로 한화솔루션과 같이 언급되며 최고치인 이천, 이만 구천 원까지 상승을 하였습니다. 이 종목의 좋은 실적을 기대하는 이유는 디디알 파이브의 본격적인 확대로 디램 번인 장비의 수주 증가가 기대되고 <clears throat> 미국 고객향 난드 장비 본격 양산, 중국 고객향 디램 장비 수주, 국내 대기업향 신규 태양광 사업 진출 등이 사업 성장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제가 보통 매수하는 종목들이 저 피이알 회사들인데 이 종목을 매수한 이유는 디디알 파이브 수혜주이며 그와 동시에 내년에 기대되는 신재생 에너지 테마주이기도 합니다. 가격이 다소 높을 수도 있으나 분할 매수, 분할 매도로 내년에 계속 거래할 종목으로 금일 매수를 하게 되었습니다. 다소 높을 수도 지난번 영상을 보시고 <clears throat> 어떤 분께서 코스피 이백 편입된 종목을 한 번에 관심 종목에 넣을 수 있냐는 질문을 댓글로 문의 주셨는데 찾아보니까 그런 건 없는 것 같고 이거저거 찾다 보니 저도 처음 본 게 있어가지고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보통 다른 엠티에스도 다 비슷할 것 같은데 섹터 종목들이 한 번에 볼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어떤 테마와 어떤 섹터들이 어떻게 가격이 변동했는지 쉽게 찾아볼 수 있는데 예를 들어 뭐 K 뉴딜 지수 열 종목이 있는데 <clears throat> 이런 종목의 차트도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고 어떤 종목들이 있는지 쉽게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뭐 테마주와 업종 관련된 거를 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차전지 예를 들어 소모품이나 이런 종목들이 쭉 나열되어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이런 정보들도 한 번씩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어제 관심 종목들의 현황입니다. 큰 변화 없었고 오랜만에 화이트 진로가 한 오 퍼센트 정도 상승했고 한국알콜 코엘패션이 이 점 삼 퍼센트 정도 상승했고 에스케이텔레콤이 사 퍼센트 크게 상승하였고 그 외에 크게 뭐 변동사항은 없습니다. 유니테스트 같은 경우에 목요일날 오전에 이만 이천팔백 원에 샀는데 당일 오후 끝날 때 당시 육 퍼센트 정도가 상승하여 지금 현재 수익 중인데 어제는 일 퍼센트 정도 떨어졌습니다. 마지막으로 계좌 잔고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총 자산 삼천사백이십팔만 구천 원으로 사백이십팔만 원 정도의 수익입니다. 상승한 종목으로는 에스케이텔레콤이 현재 팔 점 팔 퍼센트 정도 수익 중이고 유니테스트가 오 점 사 퍼센트, 메리츠증권 오 점 이 퍼센트, 슈피겐코리아 오 점 일 퍼센트, 코엘패션 사 퍼센트 정도 상승 중입니다.
어, 크게 하락한 종목으로는 음, 오 퍼센트 이상 하락한 종목으로는 크린사이언스가 칠 퍼센트, 삼양식품이 십 퍼센트, 에이치엘사이언스가 십삼 퍼센트 하락입니다. 삼양식품의 경우 이제 한번 오를 때쯤 된 것 같아서 제가 계속 물타기를 해서 총 지금 삼백만 원을 투자했는데 그 이후에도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본계좌에서도 구만 이천 원 정도의 추가 매수를 했는데 어, 삼양식품 뭐 더 이상 떨어질 자리가 없는 것 같은데 일단 좀 지켜보고 더 이상의 물타기는 못할 것 같고, 에이치엘사이언스는 조만간 십오 퍼센트 찍으면 한 백만 원 정도 더 사볼 예정입니다. 어느덧 유튜브를 시작하며 만든 계좌 수익이 사백이 넘었습니다. 요즘 주식 시장이 너무 좋다 보니까 삼천만 원으로 몇 달 동안 사백만 원 수익은 우습게 보일 수도 있지만 저는 조금씩 주식 계좌가 불어나고 있는 것에 행복을 느끼고 있습니다. 주식으로 너무 큰 돈을 벌길 원한다면 하락할 때 그만큼의 상실감도 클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주식을 좀 즐기는 마음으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금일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